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구절은 단지 예수 믿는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분을 따르며 그분처럼 살아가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따라 사는 것, 곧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살게 하려 함이라는 말은 생명을 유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간다, 이런 헌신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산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했는데 이 말이 신약 원어인 헬라어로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자기를 완전히 거부하다, ἀπαρνήσας τὸν ἑαυτόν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기 자신을 완전하게 거부하다라는 말이에요. 매우 강한 의미의 말입니다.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의 욕망을 완전히 내려놓고 예수의 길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이게 뭐냐? 이게 discipleship, 제자도예요. 이게 바로 제자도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에콰도르의 오우카 부족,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당한 다섯 명의 선교사 이야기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 선교사들 중에서 짐 엘리엇 선교사는 생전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자신이 붙잡을 수 없는 것을 주고 결코 이룰 수 없는 것을 얻는 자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버렸지만 결국 이 오우카 부족 전체가 예수님을 믿게 됐고요. 순교당한 그 다섯 명의 선교사의 아내들이 다시 그 부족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되었고, 이것은 복음의 역사와 부흥이 일어나는 계기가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현실 속에서 실천했던 선교사와 그의 부인들, 그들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였다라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순교의 피 흘림은 아닐지라도 매일매일 작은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살아야 되느냐? 그러나 우리는 대답해야 됩니다. 이렇게 대답해야죠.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 길은 영광스러운 겁니다. 그 길을 걷는 사람은 결코 미련한 자가 아닙니다. 그 길은 생명의 길이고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길입니다. 이 제자의 삶이 바로 여러분 모두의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